오늘 집회가 사실 난이도가 좀 있는 집회였어요. 왜냐하면 제 빨갱이 새끼들이 어떻게든 이겨먹어 보려고 이제 벼렀던 집회인데 결국 이제 족발렸죠. 이제 저희도 저기 뭐냐 이 뜰차가 하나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거의 진짜 전쟁하다시피 해서 집회 장소에는 소음이 거의 없었습니다, 여러분. 아유, 고생하셨어. 아이고, 오랜만이시. 예.
대구에서 왔어.
예, 고생하셨어요. 예, 예. 그래서 실제로 이제 집회를 많이 제가 못 봤는데 전쟁 같았어요. 그리고 잘 지켜냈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 좌파들이 보수를 우습게 보는 그 시발점이 돼요. 우리 크루들 진짜 현장에 있는 사람들 선우 고마워. 예, 예, 아유, 우리 이선우,
다 젖었어.
조심하세요.
이선우.
세상에 웬일이야.
아이고. 아, 저 젖었어요?
최고 진짜 최고 최고 최고.
감사합니다.
항상 고마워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몸 조심하시고 잘 들어가세요, 다들.
예, 예, 예.
안녕하세요.
예, 오늘 현장에서 다들 진짜 십실반으로 우리 업체 사장님은 무슨 저 이게 백바지인데 기름이 다 묻어버렸어요. 이게 안 빠질 것 같아. 그 그리스. 근데도 뿌듯했어요. 예, 물론 이제 중간에 이제 박자 안 맞아가지고 하는 건 있지만은 애들이 물심양면으로 다 해서 저렇게 썩을 죽여놔야 우리는 무슨 짓이든 해서 막는다 이런 게 있거든요. 쟤들도 시청자가 몇천 명 보다가 몇백 명으로 줄어버리는 게 200명으로 줄었어요. 한 몇천 명 보다가. 왜냐? 썩이 죽는 거예요, 썩이. 지들도 알아요. 제짓거리에서 밑에 깔고 차 옮기고 지랄하고 뭐 우리를 뭐 컨텐츠화 시킨다 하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대통령한테 나발 안 쏘고 우리한테 쏘는 거 우리가 막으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집회 안전하게 하면 최고고 행진으로 세력 보여주면 되는 거 뭐 하나 부족함이 없었고요. 몸은 힘들지만 마음은 오늘 에너지가 너무 넘쳤어요. 행진 매번 생각하지만 뭐 이제는 행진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어디에선가 와요. 예, 부산에서도 기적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고, 예, 또 관심 가져주시고 우리가 목요일 날 한강진역을 할지 어디를 할지 아직 모르겠지만은 목요일 날 뭐 어떻게 해서든 그 행진은 이어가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 주는 굉장히 바빠요. 목요일 행진하고 금요일 날 바로 내려가서 부산에서 장어단 행진을 합니다. 그리고 1박을 하고 그 뒷날 바로 저희는 윤어게인 부산 집회를 부산역에서 하고 행진을 해요. 그리고 그게 끝나고 나서 귀가합니다. 이런 일정이 다음 주에는 살인적인 스케줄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저 수요일 날 이빨하거든요.
아, 네, 진짜 미리 힘들어요, 미리. 예, 여러분들 많이 또 응원해 주시고 오늘 한 300여 분이 그래도 군자금 후원해 주셨어요. 그래서 뿌듯한데 십시일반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집회는 만들어가는 겁니다. 또 부산 집회를 준비해야 되는 입장으로서 버스도 많이 신청해 주시고 여러분 관심 가져주시고 자꾸 뭐 후원해달라 후원해달라가 아니라 저희는 진짜로 열심히 하니까 또 뭐 티가 나잖아요. 일을 일답게 하고 그런 여러분들이 애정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 끝까지 외쳐주신 현장에 계신 분, 방송 보시는 분들 감사드리고 저희 또 이제 크루들 회의해야 됩니다. 이거 끝나고 식사하면서 회의를 해야 돼요. 그러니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윤어게인 끝까지 윤어게인. 아니 어떻게 왔어?
네?